대형마트에 없는 전통시장의 가장 큰 장점은 어, 흥정이라는 단어가 이야기해 주듯이 바로 사람의 정이 넘쳐나는 곳입니다. 요새 동작구청장 뭐 한다더라, 뭐 어쩐다더라, 뭐 이것도 좀 들어보고 어, 뭐
아까 매출액에 대한 이십 퍼센트 저도 듣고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매출액이 이십 퍼센트면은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이십오 퍼센트 넘을 것 같아요.
이제는 이십오 퍼센트를
일 아까보다 순간 오 퍼센트가 더 올랐습니다.
아, 방금요?
그래서 예, 방금 그래서 하루 매출이 이십오 퍼센트를 넘는다.
방금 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여러분 주식시장보다 지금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데이터를 잠깐 착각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출연하고 있는 내일은 홍보왕 이 유튜브를 전국 최고로 활성화시켜서 아니면 지구촌 최고의 유튜브로 성장을 해서 성대시장의 상품이 미국으로 배송이 되도록.
네. 맞아. 이야. 와, 정말 내일의 홍보왕의 지금 역할이 큽니다. 여러분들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예.
많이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동작구민이 모두 아는 그날까지 내일은 홍보왕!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저는 청년활동가 정성규.
주무관 강아름.
구청장 이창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이제 더위도 좀 많이 한풀 꺾였고요. 아, 좀 가을 문턱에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십구의 좀 장기화로 어, 위기를 좀 기회로 만든 동작구의 자랑거리를 좀 모아서 이제 여러분들께 홍보를 하는 이런 좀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우리 지역의 경제, 교육, 사회, 문화 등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께 좀 전달을 해드리고 정보를 정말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청장님, 네, 우리 구민분들께 네, 한 말씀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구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우리 처음으로 시도하는 유튜브 내일은 홍보왕 최대한 열심히 재밌게 한번 이야기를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오늘 주제는 전통시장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대형마트, 백화점, 네, 많지만 명절 준비에 있어서는 시장을 좀 떼려도 뗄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이제 주무관님, 우리 동작구에 있는 전통시장으로 등록돼 있는 시장이 네, 돌발 질문입니다. 몇 곳인지 아시나요?
저 아홉 곳 맞나요?
네, 아홉 곳.
그러면 그 아홉 곳을 다 대봐요.
<laughs> 네, 구청장님의 돌발 질문. 네.
제가 <laughs> 남, 남성 상해시장, 상도 전통시장, 성대
생각나는 대로.
다 왔습니다.
전통시장.
네.
네.
제가 미리 예습을 하고 왔는데 지금 정말 다 알거든요. 근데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제가, 제가 예, 다시 공부를 하겠습니다,
촬영이라 지금 긴장을 하셨군요.
그럴 때는 왜 여섯 곳?
청장님.
그래서 이렇게 순간적으로 아홉 개 딱.
아, 아.
예, 그거 언제 다 끝까지 시간도 없는데 다 얘기해요.
구청장님이 꼼수를 또 조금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예, 저는 다 외워요.
어, 네.
예, 예, 다 외워요.
그럼 구청장님께서 한번 아홉 곳.
도전.
자막에 다 나오고 있잖아요.
네, 자막으로. <laughs> 네, 여러분들 지금 자막으로 네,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막의 아홉 곳에 네, 전통시장 이름을 다 저희가 표기를 해놨고요. 어, 이제 좀 본격적인 콘텐츠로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콘텐츠는 컷으로 말해요 라는 콘텐츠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진을 저희가 두 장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제 첫 번째 사진부터 좀 만나볼까요? 네, 우리 구청장님께서 지금 시장에 계신 모습 같은데요. 많은 네, 구민 여러분들과 지금 장을 보고 계신 것 같은데.
아, 성대 전통시장에 갔을 때 사진이네요.
어, 네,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네요.
써 있어요.
아, <laughs> 예, 네. 그걸 또 포착을 하셨군요.
예.
구청장님, 이 사진 그, 혹시 그때 좀 기억이 나시면 좀 설명을 좀 해주실래요?
어, 이 사진은 주민들과 함께 그 지역의 자영업자들이 너무 힘들어하고 시장 상인들이 너무 힘들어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긴급하게 관내 기관들까지 다 합쳐서 조를 짜가지고 각 음.
네.
지역의 전통시장에 뿔뿔이 흩어져서 구매를 좀 하자.
아,
그래서 저는 이 당시에 성대 전통시장으로 갔던 것 같습니다.
첫째 주, 셋째 주 수요일이 네, 이제 장을 보러 가는 날, 뭐 이렇게 조금 지정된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그때 또 가신 건가요?
예. 예. 그렇죠. 그 사실 이 첫 번째, 세 번째 수요일을 그 장 보러 가는 날로 정한 것은 그 우리 공무원들이 일주일에 수요일, 매주 수요일은 어, 가정의 날입니다. 아, 그래서 퇴근하자마자 집에 가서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라.
아, 네.
그래서 대부분 약속을 잘 안 잡으세요.
아,
그것을 노려서 우리 직원들도 집에 일찍 가되 시장에서, 우리 관내 시장에서 물건을 좀 사가셔서 집으로 들어가셔라 라고 해서 수요일로 지정한 거죠.
아, 네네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통시장은 아무래도 명절에만 좀 가거든요, 엄마랑. 왜냐면 저희 또래 세대들은 이제 마트가 조금 더 편하다는 그런 인식이 있어가지고.
음,
그래도 이제는 좀 저도 전통시장 많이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우리가 이 촬영을 하고 있는 그 남성 사계시장의 고객 지원 센터잖아요.
네.
하루에 이 시장을 왕래하는 주민들이 이만 명 정도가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동작구 주민뿐이 아니라 이웃에 있는 관악구, 서초구 주민들까지 남성 사계시장에 와서 어, 상품을 구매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핵심이 상품 회전이 너무 빠르니까 언제나 싱싱한 야채나 과일들, 생선들이 준비가 돼 있다라는 거죠.
어, 네. 음.
우리 강아름 씨가 수요일만 가지 마시고 일주일 내내 그 젊은 분이 이렇게 무겁게 또 이렇게 한 보따리 들고 다니면 아, 요새 젊은 분들도 전통시장에서 물건 사는구나.
네. 네. 네.
광고 효과도 좀 있지 않을까요?
아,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써요. 등에다 여기다가 나 전통시장에서 물건 사왔어 뭐.
<laughs> 아,
예?
장바구니.
예.
구청장님은 캠페인을 좀 제안을 하셨어요. 이제 장을 보면은 나 전통시장에서 장 봤다 이런 거를 좀 표출할 수 있는 <laughs> 어떤 이벤트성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우리 첫 번째 사진 만나봤고 이제 두 번째 사진 또 한번 만나볼까요?
네, 우리 아름 씨가 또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아, 이 사진은 보니까 이제 구청장님께서 핸드폰으로 뭘 좀 찍고 계십니다. 네. 이 사진 혹시 기억나시나요, 구청장님?
선결제.
네네네.
예, 그 선결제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그때그때 필요한 상품만을 이렇게 구매하고 그 음식값을 지불하다 보니까 가장 어려운 시기에 그 자영업자들이 곤란을 많이 겪는데, 어차피 내가 먹을 거면 음, 십만 원이면 십만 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미리 상점에다가 어, 결제해놓고 어, 다 쓸 때까지 그 집만 가는 거죠.
네네네네. 네. 음. 네.
이렇게 계속.
네. 혹시 결제는 어떻게 하셨나요? 결제 수단이?
제로페이로.
아, 혹시 동작사랑 상품권?
저는 그 동작사랑 상품권을 산 적이 없어요.
아.
예, 그 순발력이 늦던가, 어, 아니면 음, 제가 먼저 지역 화폐를 선점해버리면 이걸 필요로 하는 주민들이 사지를 못하실 것 같아요.
네네네네. 아, 그러시구나. 네네네네네.
어, 우리 그럼요. 그 사실 우리 그 지역사랑 상품권 딱 출시하자마자 당일에 완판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눈 깜짝할 사이에 완판이 돼버리니까 예, 주민들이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저는 일부러 구매하진 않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십일월에 코리아 페스타 기간이라고 또 있다고 하네요.
네.
이때를 좀 노리시면은 우리 동작사랑 상품권 구매를 좀 하실 수 있지 않을까 네, 좀 감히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내가 질문 하나 또 드려도 돼요?
아니, 아니요. <laughs>
어, 이번에는 또 좀 콘텐츠를 바꿔서요.
네.
어, 이제 키워드 토크를 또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키워드 토크는 여기 보시면은요, 구청장님, 전통시장이 달라졌어요 라는 좀 슬로건으로 좀 준비를 해봤고요.
네.
구청장님께서 직접 이제 첫 번째 있는 항목을 뜯어주시면은요, 그 항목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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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나 좀 뜯어주시면, 네, 첫 번째 키워드 편의시설입니다.
편의시설. 예. 네.
어, 이제 시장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이제 편의시설도 많이 생기고, 어, 구청장님 좀 편의시설에서 또 이야기해 주실 부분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
네. 네. 첫 번째는 고객지원센터.
아, 네, 네.
예. 그 뭐 쇼핑을 오래 했는데 갑자기 화장실이 좀 필요하거나 아니면 그 동반하는 아이를 잠시 좀 어, 보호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든가, 이런 기반 시설이 있으면 좀 더 마음 놓고 어, 전통시장을 이용할 수 있겠지요. 또 이런 고객지원센터 같은 공동 공간이 있으면 시장 상인들끼리 모여서 또 그 해당하는 전통시장을 어떻게 활성화시켜 볼 것인가에 대한 토론도 좀 가능하게, 예, 그렇게 필요한 것이 이제 그, 그 기능을 하는 것인데, 이뿐이 아니라 주차장 시설도 만들어야죠.
네, 네. 아. 음.
최근에는 어, 전통시장에서 배달 서비스까지, 예, 어, 이런 부분까지를 좀 시스템화, 시스템화해서 대형마트에 없는 전통시장의 가장 큰 장점은 어, 흥정이라는 단어가 이야기해 주듯이 바로 사람의 정이 넘쳐나는 곳입니다.
<laughs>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아, 네, 아,
그 뭐 쇼핑만 하기 위해서 전통시장을 가는 것이 아니라 음, 사람과 사람들 간에 어, 흥정하는 과정에서
네.
네.
서로 사람의 냄새도 좀 확인해보고 또 동네 돌아가는 분위기 또 소문도 좀 들어보고 요새 동작구청장 뭐 한다더라 뭐 어쩐다더라 뭐 이것도 좀 들어보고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편의시설이 중요하다.
네. 아, 네.
그래서 그 전통시장에 많은 그 시장 상인들이 필요로 하는 또 어, 소비자인 그 지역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시설들을 좀 많이 갖추려고 노력하고 있죠.
음. 아, 네, 구청장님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제가 이 키워드를 하나 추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구청장님 중간에 말씀하실 때 사람의 정. 아, 나 저기서 진짜 구청장님한테 정을 느껴버렸잖아요.
그렇다고 또 저를 좋아하지 마시고 그 이 번 안 뜯어요?
이번 지금 뜯겠습니다. <laughs> 이번을 그러면 구청장님 뜯어주시죠.
네, 네.
라이브 커머스. 구청장님 생각은 좀 어떠세요?
라이브 커머스에서의 가장 큰 장점은 음, 배달 기능까지 같이 함께 했을 때 가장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네네네네네.
맞아요.
라이브 커머스를 보다 확대함으로 인해서 그 요새 이제 그 뭐 대세가 이제 온라인 쇼핑이 이제 대세긴 합니다만 전통시장에도 어 미래 기술과 접목된 그러한 쇼핑의 새로운 모습이 탄생하고 있다.
네네. 아,
여기에 조금만 더 어, 다양한 서비스를 부과해보자. 그러면 전통시장 안 가시는 거 아니야?
오.
다시 전화로 하셔가지고 아니면 컴퓨터로 하셔가지고.
아니, 가야죠. <laughs> 가야, 두 개 다예요, 두 개 다.
음.
네.
근데 이제 컴퓨터를 통해서 이제 청년들이 많이 쇼핑을 하잖아요. 사실 이제 직접 쇼핑을 하는 것보다 이제 청년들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온라인 쇼핑을 주로 하는 어 좀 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전통 시장에서도 이제 온라인으로 어 이제 배송을 할 수 있고 이런 서비스가 있으면은 굉장히 인기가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시장들의 시장들도.
성대 전통시장이 작년에 그 배달앱 서비스로 대히트를 쳤는데, 예, 정말 그 시장의 접근이 코로나 때문에 거의 불가능하다는 시기에 어, 그 구청과 같이 협력해서 배달앱 서비스를 시행하고 직접 구매한 상품들을 어, 되게 이제 배달까지 시켜드렸는데, 이러한 배경이 될 수 있는 건 그 주문하시는 그 주민들께서 어, 소비를 하실 때 어, 그 시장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네. 네, 네. 음.
그래야 온라인 구매력도 어, 활성화될 수 있고, 그래서 대형마트하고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
시장에 대한 믿음. 네.
예, 그거는 이제 구청이 책임져야죠.
네, 아, 아름 씨 또 live commerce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실 부분이 있다고 들었어요.
예, 구청.
네, 이렇게 live commerce에서는 그 직접 이렇게 물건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게 확인하신 다음에 해당 전통시장 상품을 이 장봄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하시면 집 앞까지 이렇게 배송이 돼서 너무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평상시에도 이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이 되고요.
아까 네, 두 시간 정도.
당일 배송까지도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당일 배송 시간, 시간을 맞추시게 되면 두 시간 이내에도 물건을 받아보실 수 있다고 그러거든요.
음. 어. 네네네. 진짜 요즘에 광고하는 이제 배송 서비스들을 보면은 아침에 주문하면 저녁에 도착한다. 뭐 배송비 무료 이런 게 있는데 전혀 뭐 네, 어, 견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시장에도 싱싱한 제품, 이게 회전율이 아까 좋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싱싱한 제품들을 당일에 만나보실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세 번째 키워드를 좀 만나볼 것 같은데요. 어, 이제 마지막 키워드입니다, 부장님. 이거 한 번만 뜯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스마트 슈퍼입니다.
아, 스마트 슈퍼.
네, 구청장님, 스마트 슈퍼 뭘까요? 뭐 좀 영리한 뭐 마켓 뭐 이런 건가요?
우리 강아름 씨는 스마트 슈퍼의 정의를 한다면?
스마트 슈퍼 말 그대로 스마트한 슈퍼. 그래서 <laughs> 낮에는 사람이 있지만 밤에는 사람이 없어도 얘가 알아서 손님을 맞이할 수 있는 무인으로 운영되는 슈퍼라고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개념을 잘 이해하고 계시는데, 그 일단 그 상점주들은 어, 일정한 근무 시간만 근무하면 되고 그 이후에는 무인 점포로 운영이 됩니다.
네네네. 네. 음.
예, 무인 점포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영업이 가능한 슈퍼마켓이 되는 거죠.
음, 네네네네.
거기다가 최첨단 보안 시스템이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예, 안전하게 어, 상점의 상품들을 보호할 수 있다.
어.
이것이 그 스마트 슈퍼인데, 작년에 이제 처음으로 그 도입이 우리 구청에 전국 일 호점이 우리 동작구 사당동에 도입이 됐었어요.
네네.
상점주께서 너무 효과가 좋다.
네.
어, 그 하루 매출량이 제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만 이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 증가가 있다.
와.
왜냐하면 야간에도 영업을 하니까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올해는 특별하게 동작구에서 이 자영업자들을 더 지원해보자는 취지로 어, 스마트 슈퍼를 대폭 시범사업을 확대했습니다.
이제 영상이 나가면은 어, 이거에 대한 문의도 많이 올 것 같아요. 이제 스마트 슈퍼 나도 하고 싶다. 아까 매출액에 대한 이십 퍼센트 저도 듣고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매출액이 이십 퍼센트면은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아, 이십오 퍼센트 넘을 것 같아요.
이제는 이십오 퍼센트를
일, 아까보다 순간 오 퍼센트가 더 올랐습니다.
아, 방금요?
그래서, 예, 방금 그래서 하루 매출이 이십오 퍼센트를 넘는다.
네.
증가량이 대단한 거죠.
네. 방금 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여러분 주식시장보다 지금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 스마트 슈퍼.
죄송합니다. 제가 데이터를 잠깐 착각해가지고. 예.
오늘 홍보왕이 네, 전해드린 정보들 잘 기억하고 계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그날까지 네, 우리 구호 외치고 마무리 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구민이 모두 아는 그날까지 내일은 홍보왕!
홍보!
다음에 만나요.
와!